안녕하세요. 한국무용가 박지선입니다. 춤과 인문이라고 하면 고개를 갸우뚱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세요. 하지만 이 둘은 서로 밀접한 관계 속에서 상보적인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인문은 인류의 문화 또는 질서라고 정의 내려져 있어요. 우리의 역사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리고 춤은 신체를 이용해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인간의 활동입니다. 문화를 읽어온 인간 활동 속에 예술이 있는 거예요. 그중 하나가 춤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춤예술, 춤문화라고도 하며 인문학과 예술학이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지점을 찾게 됩니다. 저는 춤을 추고 춤을 만들어가는 사람이에요. 한국무용을 전공으로 삼았다 보니 전통과 창작의 경계를 넘나들었습니다. 오래된 것과 새로운 것 사이에는 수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그중 변하지 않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춤이라는 것과 우리 것, 한국적인 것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우리의 살아 숨쉬는 역사가 담긴 한국적이라는 것에 대해 항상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춤을 배우는 시간에는 춤의 테크닉만을 배우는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내 앞에 계신 선생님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나의 선생님의 선생님, 또 그 선생님의 선생님, 또 그 선생님의 선생님의 목소리까지 함께였어요. 구전으로 전해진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 그 속 깊은 이야기를 듣는 삶의 체험 현장 그 자체였어요. 춤추는 사람은 착해야 한다. 사람이 먼저 되어야지. 옛날에는 춤을 배우려면 연습실 청소부터 시작해서 몇 년이 지나야지만 손동작 하나, 발동작 하나 겨우 배울 수 있었다. 라는 여운이 남아서 곱씹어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춤추는 이의 마음가짐은 어때야 하는가에 대한 궁금증이 일었고 이로써 철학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철학에 대한 관심은 미학으로도 연결되었어요. 예술은 결국 미의식을 충족시키면서 아름다움을 추구하죠. 그리고 예술 작품이라는 형태를 만들어내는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내 작품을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춤출 때 굽히고 펴는 굴신에서 업고 제치는 춤사위 속에 음향이 있다는데 이것은 어떻게 분석해야 하는 걸까? 스스로 던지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미학에서 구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인문학을 사랑하게 된 계기예요. 저는 한국무용가로서 동양 철학에 깊게 매료되었어요. 그래서 인문예술학 토크에서는 논어, 대학, 중용, 시경, 서경, 예기, 악기 등 동양의 고전을 중점적으로 먼저 소개할 생각입니다. 많고 많은 인문학 강좌가 있지만 예술가의 시각에서 바라보는 인문학은 또 다른 새로운 지평을 여는 작업 같아요. 음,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춤출 때의 생동감 못지않게 글 속에서 그 뜻 하나하나가 살아나오는 것 같았어요. 오래된 진리 속에 담긴 인문학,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인문예술학 토크에서 풀어내보고자 합니다. 인문예술 스테이지는 말 그대로 무대 위의 이야기예요. 공연이라거나 미니 콘서트와 같이 조금은 자유롭고 때로는 즉흥적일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제가 영감을 받았던 공연에서의 사회나 리뷰 등 주로 현장감 있는 모습들을 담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모두 더 좋은 삶, 행복을 꿈꾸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예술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힘이 있는 것이 분명해요. 그중 춤은 잘 추든 못 추든 누구나 쉽게 다가가서 즐길 수 있는 놀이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때로는 신나고 때로는 사색하는 저의 놀이터가 될 것 같아요. 뜻이 맞는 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더 열심히, 더 즐겁게 놀며 꾸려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